안녕하세요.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제외수 좀 많은, 예, 제외수 787에 제외수가 뭐가 나올까요? 제외수 좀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댓글 영상에 보면은 예상수 있잖아요. 예상 삼수를 좀 여러분들 좀 현금 2만원 이벤트입니다. 예, 맞추시면 드립니다. 3개 다 맞추면 실력 테스트입니까? 예상 삼수 영상 있거든요. 거기에 현금 2만원 이벤트니까 꼭 참여 부탁드리고, 예, 구독하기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. 예. 예상 삼수 댓글에 예상 삼수를 적어주세요. 예. 예. 그리고 이 영상은 787에 제외수 좀 본인이 생각하는 거잖아요. 좀, 아, 이건 진짜 제외 같다. 100%인 것 같다. 그러면 꼭 좀, 예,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. 이제 금토 남았네요. 금토. 예, 공부 열심히 하셔서 꼭 1등 하세요. 예.